한국 부자들이 자산운용에서 가장 우려하는 위험 요인은? 한국 부자들이 관심이 많은 투자 대상은? 한국 부자들은 어떻게 투자 준비를 하고 있을까? 그들은 디지털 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을까? 삼십 세에서 사십구 세의 신흥 부자들은 어떻게 자산을 키워왔을까? 신흥 부자들은 어디에 관심이 많을까? 오늘 케이비금융의 이천이십이 한국 부자 보고서에서 그 궁금증을 풀어봅니다. 한국 부자들이 자산운용에서 가장 우려하는 위험 요인은? 금융자산 십억 원 이상을 보유한 개인을 한국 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작년 말 기준으로 팔 퍼센트 증가한 사십이만 사천 명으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어요. 그동안 이어온 수도권 부동산 폭등 때문인지 그들의 총 자산은 부동산 자산 오십육 점 오 퍼센트, 금융자산 삼십팔 점 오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향후 자산 운용에서 가장 우려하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지금 가장 이슈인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입니다. 이후 부동산 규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세금 인상 순으로 위험 요인을 꼽을 수 있겠네요. 한국 부자들이 관심이 많은 투자 대상은 역시나 부동산 투자가 작년에 이어 일 위입니다. 국내 부동산 투자 다음으로 세무상담, 그리고 경제동향 정보 수집의 순이었고요. 작년에는 세무상담이 삼 위였지만 올해는 이 위로 올라갔네요. 투자 환경이 어려워짐에 따라 부자들은 수익 확대보다는 절세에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한국 부자들은 어떻게 투자 준비를 하고 있을까? 앞서 살펴본 위험 요소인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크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기로 현금을 확보하거나 달러 가치 상승에 따른 달러 매입, 주식 하락에 따른 신규 자금을 투입하는 데 적합한 시기를 두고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네요. 참, 달러는 얼마 전 천사백 원대까지 치솟다 다시 천이백 원대로 내려왔죠. 또한 부동산 규제에 대해서도 이를 위험 요소로 인식하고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경우를 대비해 관심 지역의 부동산 정보를 분석하여 투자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부자들은 역시나 지금을 준비하고 공부하는 시기로 삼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일 년 정도의 단기 금융자산 운용 방향으로는 예적금, 삼 년 정도의 중장기 운용은 부동산 투자로 생각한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디지털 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을까? 한국 부자들은 현재 디지털 자산에 투자하고 있는 경우는 칠 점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으며 이는 작년에 비해 소폭 감소한 추세입니다. 거래소를 신뢰하기 어렵다, 변동률이 크다, 잘 몰라서 등의 이유로 오십팔 점 삼 퍼센트의 한국 부자들이 앞으로도 디지털 자산에 투자하지 않겠다고 응답했습니다. 신흥 부자들은 어떻게 자산을 키워왔을까? 이제 막 부자에 진입한 개인을 의미하는 용어, 신흥 부자는 삼십 세에서 사십구 세의 나이로 십억에서 이십억 원을 보유한 개인을 말합니다. 이들은 어떻게 부자가 되었을까요? 그들의 부의 원천은 삼십이 점 이 퍼센트가 사업소득으로 가장 많았고, 다음으로 부동산 투자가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상속 혹은 증여가 이십 점 칠 퍼센트의 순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이들은 종잣돈의 규모를 칠억 원이라고 대답했죠. 이를 근로소득을 통해 모은다는 응답이 십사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부모로부터의 지원, 증여, 상속이 십일 점 사 퍼센트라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현금 채굴이 여전히 중요하네요. 신흥부자들은 어디에 관심이 많을까? 먼저 이들은 종잣돈 칠억 원을 가지고 어떻게 부자가 되었을까요? 이들은 전통 부자와는 조금 다릅니다. 주식 투자가 오십사 퍼센트로 제일 컸죠. 다음은 거주용 외 아파트, 예적금, 거주용 부동산 순으로 부자가 되었습니다. 역시나 그들의 가장 큰 관심거리는 국내 금융상품 투자입니다. 다음으로 경제동향 정보 수집, 국내 부동산 투자, 소비 지출 관리, 자산 포트폴리오 조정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떻게 투자에 대한 판단과 의사결정을 내리는지 살펴보면 이들은 공격 투자형과 적극 투자형을 합한 공격 지향적 투자 성향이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통 부자들의 성향과 다르며 그들은 전통 부자에 비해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이외에도 코로나 시기 부자들은 자산과 부채를 어떻게 운용했는지, 비상장 주식에 대한 생각, 부자가 생각하는 총 자산 등 정말 좋은 내용들이 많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